안녕하세요. 좋은 집 좋은 땅 터 찾아다니는 채널 터를 찾는 사람들 Tv 함께했습니다. 자, 오늘은 강원도 영월군 북면에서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는 시골 토지 매물 함께 해보도록 하겠는데요. 자, 이 매물은 아주 조용한 산촌에서 귀농하실 분이나 전원주택지로 활용하실 분들, 아니면 조용하게 귀촌지로 동호인들이 와서 함께 쓰실 만한 그런 토지 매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토지 매물의 입지 조건은 아주 좋습니다. 마을 끝자락에 위치해 있고요. 전기가 인입되어 있고 토지까지 시멘트 포장길이 연결되어 있어서 건축하시는데 별다른 문제가 없을 것 같으니까요. 확인하시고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토지 매수하시는데 참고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매물의 토지 면적은요, 총 오천오백팔십이 평방미터, 약 천육백팔십팔 평쯤 되는 거죠. 자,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라서 상당히 좋은 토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잠시 후 드론 영상으로 좀 더 상세하게 담아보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면은 시멘트 포장된 접근로가 본건까지 잘 접해 있음을 확인할 수 있고요. 본건은 네 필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잠시 참고용 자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영상 보시면은 물건 일, 이, 삼, 사가 있습니다. 물건 일 우측편으로는 맑은 계곡물이 흐르죠. 자, 일급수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발원지가 되는 곳입니다. 마을 맨 끝자락이거든요. 자, 계속 영상 보시면 시멘트 포장 잘 연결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고요. 다 우측편으로 계곡이 흐른다는 것을 참고할 수 있을 겁니다. 지금 현재 본건 토지에는 복숭아 나무가 많이 식재되어 있어서 복숭아 과수원으로 활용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. 어, 개인 사정에 의해서 매물로 지금 내놓게 된 겁니다. 자, 조용한 산촌에서 휴양 삼아 아니면 작게나마 귀농 생활을 한번 계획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렇게 저렴한 토지 그렇게 흔치 않으니까요. 관심 가지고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차량 통행이 자유로운 시멘트 포장길이 있고요. 또 전기까지 인입되어 있으며 또 맑은 계곡수가 흐르는 토지 그리 흔치 않습니다. 그리고 가격대 역시 굉장히 착하죠. 육만 오천 원짜리 토지 과연 있을까요? 저도 만나기 힘든 그런 매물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 토지에서는 고속도로 아이씨 좀 멉니다. 여기는 강원도 산촌이거든요. 마을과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시면 마을과는 상당한 이격거리를 두고 있어서 외집분이 와서 생활하시기는 아주 좋은 그런 환경이죠. 자, 입지 조건 아주 좋습니다. 외집분들 오셔서 생활하기 좋은 환경이죠. 자, 이 매물에 관심 있으시면은 답사하시기 하루 전날 전화 주셔서 시간 약속하시고 다음날 방문하시면 어, 토지 매물 답사하시는데 전혀 어려움 없으시니까요. 꼭 그 점 참고하시고요. 갑자기 전화 주시면 방문이 어렵다는 점 참고하세요.